예, 안녕하십니까 당원동지 여러분. 정말 오랫만에 인사드립니다. 통합진보당의 마지막 대변인이었던 홍성규입니다. 우리 당이 해산당한 지 벌써 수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통합진보당의 마지막 대변인이었다는 사실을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 동지들께서도 아마 통합진보당의 당원이었다는 것을 일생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기억으로 함께 살아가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습니까? 라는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진보의 한길을 걸어오면서 언제 힘들지 않을 거라고 예상한 적이 있었습니까? 독재에 저항하는 것, 불의에 저항하는 것, 정의를 세워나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우리 모두 다 알고 시작한 길입니다. 우리 통합진보당을 해산시킬 수밖에 없을 만큼 박근혜 독재 정권에 대해서 가장 앞에서 가장 선명하게 싸웠던 우리 당원 동지들의 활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기억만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당원 동지들, 이제 시월 중순이면 십오일이면 다시 커다란 진보정당이 생겨납니다. 우리 해산당할 때 그 마음 그대로 아직도 간직하고 계시죠? 우리 사회의 진보를 위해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서민정치를 위해서, 무엇보다 지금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다시 우리 진보 당원들의 힘이 절실합니다. 지도자 몇 명이 아니라 십만 명의 전국 방방곡곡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는 우리 십만 명의 당원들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절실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독재 정권을 기어이 끌어내렸던 그 기계를 가지고 다시 한번 모여봅시다. 시월 십오일 날 다시 한번 모여서 다가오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부터 다시 한번 진보 정치를 활짝 꽃피워봅시다. 저 역시 우리 십만 명의 당원 동지들과 함께 그 길에서 항상 함께 걷겠습니다. 고맙습니다.